2020년 4월 문제죠. 자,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래.
음,
그러면 이제 초항도 양수고 공비도 양수라는 걸 알 수 있겠지.
네.
모든 항이 음수이려면 초항은 음수고 공비는 양수고. 공비가 음수면 맞불맞불 바뀌겠고. 그지? A3 구하라고 했으니까 AR 제곱이 얼마냐 이렇게 구하라는 거네.
네.
그렇습니까? 자, 그럼 1, 2, 3, 4 더한 게 45니까 뭐 어떻게 쓰일지는 모르겠어.
아, 네.
뭐 R-1분의 이렇게 해도 되고. 그렇게 할까? 자, R-1분의 A의 R의 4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.
아, 네.
이게 얼마냐면 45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조건 나를 보니까 A2랑 A5랑 곱하면 AR 곱하기 AR의 4제곱 나누기 AK니까 AR의 K-1승 이렇게 되는 거지.
아, 네.
그럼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겠네. R은 5제곱이 되겠고요. 그러니?
아, 네.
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적는 게 좋냐면 AR에 5 빼기 6-K 이렇게 되는 거죠.
6 마이너스 K.
이거에 시그마가 붙은 거지.
아, 네.
근데 얘도 역시 등비수열이라는 거 이해하니?
어,
K는 1부터 6까지 이것은 189다. K에다 1 넣어보세요.
A R의 5승,
AR에 5승, 2 넣어보면 AR에 4승, 쭉쭉쭉 가서 더하기 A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.
4승, 가서 A까지. 아, 네.
이거 이해돼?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이렇게 더하면 어쨌든 물론 이거 자체도 등비수열 그냥 계산할 수 있는데 이렇게 더하는 게 좀 더 모양이 보기가 좋으니까. 그쵸?
아, 네.
그러면 R-1분의 초항 괄호 열고 공비의 항수 몇 개?
6개.
6개 마이너스 1. 그래서 항상 항수승이라고 내가 외우라고 한 거야. 여기 5 있는 거 보고 또 5 쓰거든요.
어, 아, 네.
이해되시죠? 그럼 이것이 189다.
아, 나누면 안 돼.
나누면 되겠지. 안 되나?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요거분의 요거 하시면 되겠죠.
아, 네.
그러면 R의 4제곱 마이너스 1분의 R의 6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게 45분의 189 이렇게 되는 건데, 그러면 이제 얘는 고차식 풀기는 좀 귀찮으니까 R의 세제곱 마이너스 1, R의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고, 밑에 거는 R 마이너스 1, R 플러스 1, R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 맞니?
180. 어, 네.
맞죠? 자, 그러면 45분의 189인데 일단 이거는 3, 6, 18, 3, 3, 9, 3, 3, 1, 3, 3, 5, 15, 3, 5, 15, 3, 2, 6 이렇게 5분의 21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거랑 이렇게 하게 되면 R제곱 플러스 R 플러스 1이죠.
5분의 9. 아, 아, 네.
그래 안 그래? 이렇게 이렇게 하면 R제곱 마이너스 R 플러스 1이죠. 자, 공부 옛날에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한번 보자. 요거 곱하면 어떻게 돼?
그 R의 4승 플러스 1.
오, 맞아. 맞아, 맞겠지? 맞는 것 같아.
아,
R의 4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된다고?
아, 네.
밑에는 R의 제곱 플러스 1이지.
그, 어, 아, 네.
그럼 R의 제곱 플러스 1 저쪽에다 곱하면 이제 여기 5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21에 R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.
아, 네.
정리해 봅시다. 5R의 4제곱 마이너스 21R 제곱
마이너스 빼기 16은 0이죠.
빼기 16은 0, 1, 5,
그럼 0. 어?
2, 8,
4.
4, 4 안 되고. 어떻게 하지 이거? 잠깐만, 우리 뭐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. 5R. 뭐가 이상한데요? 잠깐만요. 아, 이거 너 잘못 알고 있잖아. 나도 잘못 알고 있어서 바보.
하.
이거 <laughs> 플러스 R제곱 플러스 1이야.
저희 지금 그의 아,
아, 진짜 나도 선생님의 자격이 없다. 미안하다. 내가 이거 이거 할 일이 얼마나 있겠어. 그래서 이걸 이게 계산을 하게 되면 5R 4제곱 빼기 16R 제곱 빼기 16은 0 이렇게 나와요.
아,
그래서 인수분해하면 R2 나오고요.
아, 네.
R2가 나오니까 R2가 나오니까 어디다 넣어야 되니? 뭐
요거 저, 아,
여기다 넣어도 되고 해가지고 A는 얼마 나오냐면 A는 3 나와요. 그럼 3 곱하기 4니까 정답은 12. 됐습니까?
아, 네.